썬스타일과 함께 알리익스프레스 찐 후기 영상 갑니다. 자, 이번에 구입한 세 가지예요. 포장지만 뜯은 상태. 사실 포장은 그냥 진짜 비닐로 봉다리. <laughs> 요건 좀 낫죠. 근데 겉포장도 약하던데 물건이 보호될 것 같지는 않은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블링블링. 가장 기대되는 아이입니다. 아, 나름 이렇게 좀 종이도 들어있고 여백은 좀 있어도 촘촘하게 바느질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이게 바로 그 사이트에서 본 모양인데 어, 그렇게 큰, 큰 차이? 막, 어, 말도 안 돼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. 거의 사진과 비슷한 느낌이었고요. 요렇게 바느질로 촘촘히 이어서 있는데 살짝 비는 부분들은 제가 큐빅을 좀 붙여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팔월 육일에 주문해서 팔월 십이일에 받았고 세 개 중에 이 아이가 가장 먼저 왔어요. 하나만 먼저 와서 어, 오기는 오네 이랬죠. 자, 이제 옷을 입었으니 움직여 봐야죠. 상당히 꽉 낍니다. 자, 요즘 테크토닉 연습 중이라. <laughs> 자, 두 번째 아이 제가 사랑하는 핑크. 근데 어, 이거는요. 음, 음, 이걸 내가 왜 샀지? <laughs> 이게 너무 뭔가 옷이 되게 많이 비어 있어요. <laughs> 그, 이게 지금 알리에서 보이는 화면인데 다시 보니까 옷이 진짜 허전하긴 하네요. 이거는 사실 제가 좀 입어봤는데 뭔가 좀 되게 부끄러운 옷이에요. 좀, 좀 부끄러운 옷. 바디 프로필을 청순하게 찍겠다 이러신 분들 이렇게 등 완전히 다 보이는데 색깔까지 저래서 저런가? 하이, 하여간 좀 되게 공허하고 부끄러운 옷입니다. 이거 입고는 소셜은 못 갈 것 같아요. <laughs> 또 굴하지 않고 춤도 춰봤습니다. 팔월 육일에 주문해서 팔월 십팔일에 도착했고요. 이게 처음에 배송 예정이 시월로 떠가지고 놀랐었어요. 자, 요 주황색. 사실 제가 닐쌤하고 커플로 입을 주황 오프숄더 티를 찾다가 알리익스프레스까지 간 거였거든요. 면은 괜찮았어요. 근데 살짝 큰 느낌이 있어요, 옷이. 뭔가 딱 핏되는 느낌 없고, 특히 요거는 약간 길이감이 어정쩡해서 만약에 입을 거면 저렇게 위아래를 조금 더 바느질을 한다거나 옷핀을 꽂아서 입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자, 마침 제가 전날 주황 네일 핑거슈트 내돈내산 핑거슈트 붙이고, 자, 일단 옷 입어보면 웨이브를 해서 모양이 어떤지를 좀 체크를 해보고요. 직업병입니다. 요것도 역시 팔월 육일에 주문해서 팔월 십팔일 날 도착했습니다. 살짝 커서 아쉽기는 하지만 뭐 마음에 들었어요. 자, 일단 네이버 페이로 간편하게 구매를 했고 또 벌써 장바구니 채워놨습니다. <laughs> 소셜용 파티용 의상을 더 찾아볼 거고, 저는 여러분의 마네킹이 되기 위해 더 열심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예쁜 옷 많이 소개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